됐다! 문도 열렸어요. 근데 이 노래가 좀 우울하네. 일단 소리를 꺼야겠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잠깐, 어디서 들어본 음악인데? 까다로운 녀석이에요. 경계를 늦추지 마세요.
반격! 얏!
적 발견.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모든 것을 불태워라! 완벽한 일격입니다.
타겟 고정!
온도 상승 중! 집중 공격 준비. 제가 대신하겠습니다.
행동이 제한되었습니다.
화력으로 제압합니다!
불꽃이여! 타올라라!
화력 제압 요청. 대형을 유지하세요. 집중 공격 준비. 위협 제거 완료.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끝났네요. 다들 무사하신가요? 이곳의 단서는 이미 수집했어. 다른 곳을 찾아보자.
나의 연료가 되어라!
이 음악, 이 트로피를 한 손을 들이킨 것처럼 힘이 넘쳐.
타올라라! 열화!
무장 해제. 화력 지원 준비 주력을 맡겠습니다. 온도 상승 중! 제가 맡겠습니다. 화력 제압 요청.
화력 지원!
화력으로 제압합니다.
집행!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잿더미가 되어라! 모든 것을 불태워라! 합의 좋군요.
단일 돌파! 화력 준비! 불꽃이여! 나를 따르라! 차! 차! 타올라라! 차!
교차 엄호.
꺼지지 않는 불꽃!
화력 지원 준비 완료. 온도 상승 중!
연료가 끓고 있다!
호이! 약점 확인. 육!
야! 야!
열화!
벌레가 등장.
불꽃이여! 타올라라!
화력 제압 요청. 제가 맡겠습니다.
타올라라!
잿더미가 되어라! 그 무엇도 두렵지 않아! 멋진 협력이었습니다.
멋진 협력이었습니다. 타겟 고정!
집중 공격 준비. 잘 부탁드립니다.
아직 부족한 건가?
구역 소탕 완료. 철수합니다. 철수 좌표 확인. 임무 완료. 보상은 오늘 저녁 매운 라면에 고춧가루를 더 넣어주는 걸로 하죠.